In October, it feels like summertime. I keep falling for you like every night. Been communicating through satellites, yeah. It's black and white. I'm all up in the clouds when it's pouring rain. Ain't never coming down unless you call my name. Yeah, we should take it slow, just like day by day, like day by day.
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디어 그 날이 밝았습니다. 벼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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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면 미루고 미루고 미루던 바로 그날이 왔는데 짐에 가보려고 해요. <laughs> 아, 발걸음이 너무 무거운데 사실 제가 살이 굉장히 많이 쪄 있어요 지금. 당연히 미국 생활을 몇 년 동안 하면서 자연스럽게 살이 찐 것도 있기는 한데 솔직히 말하면 그걸로는 살이 막 그렇게 많이 찌진 않았어. 그거보다도 올해 삼월부터 코로나가 미친 듯이 터지고 또 재택근무가 장기화가 되고 특히 뉴욕 같은 경우에는 시티가 완전히 락다운이 되면서 말 그대로 내 집구석에 두 발이 묶인 상태로 정말 숨만 쉬고 육 개월의 시간을 보냈기 때문에 어우 막 그때부터는 진짜 살이 미친 듯이 불더라고요. 자고 일어나면 불어있고 자고 일어나면 불어있고 한 달에 일 킬로그램씩 쪘더라고요. 나도 그걸 알았어. 내가 굳이 막 몸무게를 재어보지 않아도 내가 내 거울을 보면은 막 불어있고 막 옷을 입으면 옷이 작아져 있고 그래서 거의 한 제가 처음 미국에 갔을 그때를 기준으로 거의 십 킬로그램 몸무게가 많이 불어있더라고요. 사실은 제 인생 살면서 최고의 몸무게 <laughs> 최고점을 찍고 살고 있어요. 한국에 간다면 그래서 진짜 꼭 시급하게 해결해야 될 문제 중에 하나가 사실은 다이어트, 살 빼기였어요. 아무튼 오늘 드디어 짐에 가서 인바디를 재보고 저의 몸이 얼마나 심각한 상태인지 한번 깨닫는 시간을 한번 갖고 오려고 해요. 일 그램이라도 몸무게를. <laughs> 네.
가운데 한번 올렸고 겨드랑이 떨어지게 좀 벌리고.
내려와도 되는 건가?
어, 다 끝났어요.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씨.
큰일 났다. 큰일 났다.
<laughs>
큰일 났어? 아직 종이 프린트도 안 됐는데 벌써 큰일 난 거야?
아, 숫자가 멈추지 않고 계속 올라가요.
계속 올라가.
지금 이게 네 점수야. 어떤 점수 같아? 칠십 점이면?
어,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고. 사실 뭐 체지방 양 자체가 사실 그렇게 막 엄청 막 많고 큰일 난 정도는 아니야.
아, 진짜요? 아.
사실 그래서 사실 뭐 신장 대비 체중이 막 지금 엄청 많이 나가는 건 아니야. 어.
비만이라 비만에 체크돼 있어. 경도 비만도 아니야, 심지어.
경도 비만도 아니고 그냥 비, 비만이야.
와, 내 살아생전에 비만 타이틀을. <laughs>
내장 지방도 사실은 얘네들도 오 이하로는 떨어져야 돼. 복부 지방률도 얘네가 사실 점점 더 낮아야 돼.
음, 그렇지.
일단은 근육량 자체도 사실은 좀 너무 적어서 이게 사실은 제일 문제지. 사실 근데 근육량을 늘리려면은 체중이 사실 또 늘어날 수도 있어.
아, 아, 근데 저는 일단, 일단 저는 목표가, 물론 막 체중은 숫자에 불과하다 막 다들 이러고 막,
근데 이런 체중을 겪어보질 않아가지고 나 지금 빨리 이걸 줄이고 싶다 지금 이거 아니야.
예, 저는 일단 이 숫자를 너무 내, 너무 많이 내리고 싶고.
근데 근육량을 늘리면서 줄인다고 쳤을 때 연주는 지금 여기서 토탈 한 진짜 많이 빼면 한 육 킬로그램?
음,
오히려 차라리 체중보다 더 중요한 게 아침에 자고 일어나서 매번 허리 둘레랑 엉덩이 둘레를 재. 그게 제일 중요한 거야.
아, 그래요?
어. 시키는 대로 하고 말만 잘 들으면 다 돼. 어, 진짜야. 여기저기 계속 아파야 돼.
아플, 아파도 돼요. <laughs> 아플 준비가 너무 되어 있어. 짠! 제가 어젯밤에 잠자기 전에 마켓컬리에서 몇 가지를 주문을 하고 잤거든요. 일단 박스가 지금 세 개 나눠가지고 왔는데 어떻게 왔는지 봐야겠어요. 어, 우와, 이런 아이스팩 같은 거에 진짜 포장이 엄청 잘 돼가지고 오네요. 얘는 치아바타빵, 얘도 치아바타빵. 아, 치아바타빵을 두 개를 샀군요, 제가. <laughs> 그리고 얘는 코코넛 크래커. 이게 막 와인이랑 가볍게 먹기에 되게 맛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사봤고요. 헤인즈 허니 머스타드 소스. 얘는 블랙 트러플 오일도 작은 병으로 한번 사봤습니다. 집에 트러플 오일이 있다고 했던 것 같은데 어, 뭔가 오래된 것 같기도 하고 해가지고 새로 한번 사봤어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케일, 베이비 믹스, 로메인, 아! 가지도 있다. 그리고 새송이버섯, 그리고 샐러드에 빠질 수 없는 방토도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라다 파다노. 아우, 이름이 이렇게 어려워. 그라나 파다노 치즈랑 모짜렐라 치즈까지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어제 딱 먹고 싶은 그 브런치 메뉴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맞춰서 구매를 했는데 어, 조만간 샌드위치를 해먹을지 영상에 담아보도록 할게요.
jooyorker.
지금 아침에 일어나서 유산소 운동을 공복에 갔다 오려고 합니다. 수업이 없는 날에는 무조건, 아니지, 수업이 있는 날에도 무조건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서 공복에 빡세게 거의 한 두 시간가량 아침 산책 겸 운동을 이렇게 하는 게 앞으로 저의 주요 스케줄이 되지 않을까. <laughs> 제가 막 아침을 자주 먹는 타입은 아니어서 사실 지금은 배가 고프지가 않거든요. 근데 중간에 너무 배가 고파면 어디 막 이상한 편의점이라도 들어가서 막 이상한 거 사 먹고, 그리고 막 맛집 들어가가지고 뭐 먹고 그러고 올까봐 진짜 혹시 몰라서 프로틴 쉐이크를 가방에 하나 넣어가지고 가려고요. 켈로그에서 나온 건데 뭔가 조그맣고 밖에 갖고 나가기도 너무 편하게 되어 있어서 한번 먹어보려고요. 아니 안녕. 잘 지내 사시나무. 오늘의 코스는 어떻게 되나요?
오늘은 일단 안양천 그 반 코스 사십 분 찍고 돌아오는 길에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문래로 빠져서 어, 지갑 아무도 안 갖고 왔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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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떻게 아무도 지갑을 안 갖고 올 수가 있어?
이 안 먹겠다는 의지. 절대 문래에 가서 영일 본식 가서 비빔칼국수를 절대 사 먹지 않겠다는 의지.
뻔뻔하게 지갑을 안 갖고 왔네. 거기 영일분식 있어? 비빔칼국수 팔아?
개맛있어. <laughs>
<laughs> 어, 힘들어. 진짜 오다가 다리똥 쪼개지는 줄 알았어요. 어, 지금 오다가 사실 급하게 찾은 문래에서 되게 유명하다고 하는 카페를 왔는데 엄청 돌고 돌고 돌아서 한 시간 사십삼 분 내내 완전 파워워킹 해가지고 너무 힘들어. 짠! 호텔 컨셉 카페여가지고 이거 메뉴판 찍는 큐알코드도 이렇게 약간 카드키처럼 되어 있어요. 이거 종이 아니고 진짜 카드키처럼 돼 있어서 더 리얼리티하고 예뻤겠다.
응.
음, 브런치 메뉴도 있긴 있네.
응.
Afternoon tea 세트도 있어. Afternoon tea 세트도 있어.
맞아, 맞아.
우리 다이어트만 안 시작했으면 솔직히 음식 먹었겠지? <laughs> 브런치 먹었겠지?
짠!
뭐 안 사놓고 이렇게 해놓고 치즈
응?
먹고 투어하고.
카페 투어야. 우리 이제 먹지는 못하고. 맛있어. 이렇게 예쁜 카페에 이런 처참한 몰골로 왔다는 게 아쉽다.
아니 왜? 찐이지. <laughs>
또 원래 이렇게 약간 태워서 해야 돼. 치즈 봐. 치즈가 다 녹아내렸어. 먹읍시다. 이거는 발사믹 식초에 절인 가지를 넣은 가지 파니니. 여기다가 트러플 오일을 해서 더 향을 좋게 만들 거예요.
음. 음. 맛있어. 근데 치즈를 이거 말고 좀 늘어나는 모짜렐라 넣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음,
하바지 치즈인데 내가 봤을 때 이건 그냥 차게 먹는 콜, 콜드 샌드위치에 넣는 게 제일 맛있어.
맛있다. 맛있는데 그거?
네.
굶었다 먹어서 그런가? 진짜 이 가지 이게 완전 키다.
네.
약간 상콤해. 그러니까 치즈가 있고 오일이 있는데도 엄청 상콤해져.
음, 음, 뜨거워.
아니, 나.
우리 아보카도도 좀 내려놓자 이제.
음, 이거 샌드위치 맛있다.
음,
구운 야채 이거가 진짜 완전 맛있는 것 같아.
음. 이게 우리 오늘 처음이자 마지막 끼야.
이거는 먹어야지.
음, 페로. 이거 페로인데 사실상 통보리?
보리였어.
라고 하는 걸 우리는 무식하게 이거를 해외 직구 배송까지 시켜가지고 <laughs> 페로를 먹겠다며. 언젠가 뉴욕의 어떤 브런치 레스토랑에서 샐러드에 이게 넣어져서 나왔는데 그걸 먹었던 기억이 너무 좋았어가지고 한국 오자마자 언니한테 페로 시켜달라고 막 이렇게 했었거든요.
쭈요커.
혜니야, <laughs> 왜 이렇게 군기가 바짝 들었어? 응? 어, 같이 갈 거야? 발? 이쪽 발? 옳지. 혜니야, 흥분 좀 하지 마세요, 제발. 같이 갈 거라고. 응? 누가 점프 점프를 점프 점프 하지 마. 걸어, 네가. 산책 가는 거야 지금. 점프 점프. 첫 끼를 이제 먹으려고 냉장고를 열었는데 이게 웬걸. 반찬이 하나도 없는 거지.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타니 산책시킬 겸 엄마 집에 냉장고에 반찬 서리하러 갑니다. <laughs> 아줌마, 저희 뭐 찾으러 왔는데 그거 천 두 개, 하얀 천 두 개 가운데 있는 거.
뭐죠?
감사합니다. 들어가. 어디 보시야. 무생채 있다. 그리고 건새우볶음도 겟 했어. 가야겠다. 왜 그래? 어, 백설기. 엄마가 먹다 남은 백설기 사분의 일 조각. 이거 떡 먹으면 도루묵이겠죠? 운동한 게. 아, 짜증나. 짠. 이렇게 간단하게 후다닥 밥을 챙겨왔어요. 아, 힘들어라. 세 시 반에 첫 끼를 아, 이렇게 애기 식판에다가 딱 먹을 만큼만 이렇게 해서 맨날 먹고 있거든요. 밥 조금이랑 닭가슴살 그리고 한식 위주로. 밥도 먹지 말고 샐러드만 먹으라고 막 그러기는 했는데 어떻게 또 사람이 밥을 안 먹어. 어디 뭐 밖에 나가서 이상한 거 외식하고 피자 햄버거 먹는 거보다는 그래도 이렇게 한식으로 조금 먹으면은 좀 칼로리가 덜 나가지 않을까? <laughs> 이렇게만 먹고 저녁에는 쉐이크 먹고 땡칠 거예요. 아! 사진 안 찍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해피 프라이데이입니다. <laughs> 지금 고작 일곱 시 반밖에 안 됐거든요. 아침에 일어나서 운동할 거 다 하고 뭐 어쩌고저쩌고 할 일 하고 다니다가 딱 저녁밥 먹고 설거지하고 딱 거실에 앉았는데 헐 뭐임? <laughs> 왜 아직 저녁 일곱 시임? 이래가지고 뭐를 할까 하다가 한강에 탄이랑 어, 콧구멍에 바람 좀 쐬러 나갔다 오려고 해요. 새까매서 안 보인다, 그치?
아니.
어. 할 게 없어.
왜 그런지 알아?
특히 왜?
먹지를 않으니까 할 게 없는 거야.
아니 먹지 않고서는 정녕 금요일 밤에 할 일이 이렇게 없, 없을 수밖에 없나? 솔직히 말하면 한강까지 가면 원래라면은 치맥 이 정도는 해줘야 배운 사람이지만
아니야, 근데 추워서 못해.
그런가? 그러면 오뎅 국물에 길거리에서 떡볶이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포장마차 주황 색깔. <laughs>
<laughs> 걔도 시꺼멓고 안에도 시꺼머니까 잘 안 보이네.
<laughs> 수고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관심이 많으시네.
그러니까 가, 애견가이신가 봐.
애견인.
어, 애견가.
애견가.
애견.
예쁘다.
응. 오길 잘했다. <laughs> 그래, 집구석에서 나 혼자 산다 보는 것보다 낫지.
집구석에 있는 것보다 낫지. 되게 춥겠다.
이거라도 입혀서 어디야. 후리스 입힐걸. 편의점을 봐도 라면을 먹을 수 없는 우리.
나 한 번도 안 먹어봤어.
<laughs> 나도. <laughs> 나 끓여 먹는 라면 안 먹어봤어.
나도.
정말 맛있겠지? 도적대 같은데?
근데 너무 춥다.
<laughs> 도적 같아. <laughs> 하나도 안 예뻐.
바들바들 떨어.
아니, 추워서 바들바들 떨고 있어? 귀여워. <laughs> 이상해. 패딩에 얘 얼굴만 델롱델롱 나와 있어.
겨울엔 항상 탄이 이렇게 있는데.
<laughs> 맞아. 까만 패딩 아니어서 그나마 보이는 거야. 뭐해?
자몽 시럽이 좀 약한데.
펌핑해, 펌핑. 안녕, 여기 봐. 안녕, 여기 봐. 안녕. 집 가자. <laughs> 아.